아우, 꺼졌네.
나도 10월 달인데. 예민해서 그런 거는 뭐 어쩔 수는 없긴 하지만은 뭔가 좀 잘 먹고 뭔가 해야지.
아, 이거 너무 리얼인데? <laughs> 하루 이틀 아니고 지금 이제 외출을 하려고 씻고 왔고요. 아침에는 저는 요거 하나만 바릅니다. ABC덤 이드라탕. 이것만 발라도 충분히 낮에는 좀 안 건조해요. 요거 하나로 퉁칩니다. 그리고 선크림은 또 이거. 이게 이제 그때 한참 이식 준비하면서 썼던 것들인데 괜찮더라고요. 그 피부에 자극도 거의 없고 무엇보다도 제가 되게 건성인 편인데 땡기는 게 없어요. 얘도 지금 처음에는 약간 이런 백탁 느낌이 나지만 이렇게 계속 문지르면 자연스럽게 스며든다. 바로 저 늘 쓰는 아뮤즈, 어뮤즈라고 읽나요? 이건 케이스가 없어요. 그때 리필용은 여기다 두고 본품은 제가 갖고 다녀서 이렇게 이거 좀 많이 묻어나니까 살짝 이렇게 해서 요거 가지고 이제 다 바르는 겁니다. 저는 이렇게 봄에 많이 아프거든요. 이렇게 초에, 겨울에서 봄으로 넘어가는 그때 막 두통이 미친 듯이 온다거나. 일단 여기까지 하고 머리를 먼저 말리고 오겠습니다. 이런 모습을 너무 오랫동안 보여드렸어. 제 화장대를 잠깐 보여드릴까요? 다음에 보여드리는 걸로. <laughs>
전복 자체를 짠 것 같아.
그치, 전복 짜지. 거기다 버터를 타서 넣었으니까 더 짜지. 식사를 마치고 앞에 머리도 판 고데기로 좀 펴고 그다음에 머리를 해야 되니까 이너까지 챙겨 입고 왔습니다. 이제 제가 영상에서 꽤나 많이 말씀드렸는데 곱슬머리거든요. <laughs> 그래서 뿌리 매직을 해야 할 시기가 지금 지났는데 못하고 있어요. 일단 얘가 예열이 될 때까지 눈썹을 좀 그려보겠습니다.
이 이너가 더 많이 비치는 거라고 생각하고 구입을 했거든요. 근데 막상 입어보니까 그냥 <laughs> 폴라티 같이 보여가지고 조금 아쉬워. 지금 하얀색도 따로 다른 곳에서 주문을 했는데 그거는 부디 조금 더 비치는 소재이기를 기대해봅니다. 어제 이제 마지막으로 병원을 갔을 때 선생님이 원래는 이 타이밍에 약을 끊어야 되는데 제가 약 텀이 길어지면 다시 조금 소리가 더 나는 것 같아요 라고 했더니 최소한으로 약을 주셨어요. 어젯밤에 갑자기 또 막 시끄럽게 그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에이 진짜 거기다가 막 편두통까지 와가지고 아침에 진짜 너무 아파서 깼어. 두통 때문에. 얼마나 인상을 쓰고 잤는지 여기랑 여기가 이렇게 하고 잤는지 여기가 이렇게 주름이 져 있는 거 있죠. 그래서 결국에는 아침에 일어나서 그냥 탁센도 2알 먹었다. 그랬더니 지금 오히려 좀 쌩쌩해졌어요. 사고 싶다고 했던 카메라 있잖아요. 그게 이제 4월 7일에 출시가 됐는데 뭐 1시간도 안 돼서 다 품절이 됐대요. 뭐 10개를 만들었어. <laughs> 왜 이렇게 조금 만들었지? 사더라도 4월 말 영등포 일렉트로마트 한번 가보려고요. 예약할 수 있으면 해놓고 실물 있으면 좀 만져보고. 이거를 입고 가면 조금 덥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살짝 쿵 들긴 하지만 뭐 더 벗으면 되니까. 아까 그 이너에다가 여기 안에 되게 얇은 니트를 입었어요. 동생 집에 놀러 갔을 때 거기가 바닷가 근처여가지고 너무 추웠었거든요. 무인샵에 들어가서 아무거나 <laughs> 집어서 입었던 건데 생각보다 되게 유용하게 잘 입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바지는 에잇세컨즈. 바지단을 줄이는데 무려 10,000원이나 달라고 하더라고요. 착장을 사실 그제 한번 입고 나갔거든요. 봄 벚꽃 사진 찍는다고. 근데 그날은 해도 별로 없었고 꽃도 많이 안 핀 거예요. 근데 보니까 어제 완전 활짝 폈더라고요. 근데 내일 비가 온다고 해가지고 오늘밖에는 시간이 없어서 사진을 남기기 위해 다시 이 옷을 또 입었습니다. <laughs> 아니 내가 작년에 내가 아닌데, 그죠? 작년에 봄이 올해 봄도 아닐 거고 작년에 벚꽃이 올해 벚꽃도 아닐 텐데, 그렇다면 오늘 이제 이번 올해의 벚꽃을 많이 찍어놔야 되지 않겠습니까? 요거 뺄 거예요. 여기다가 귀여운 양말 나가볼게요.
Fan blowing cold breeze on your body. I can't tell you really what it is, but you got it. Make up in the morning, you got dresses in your closet, but you grab them tight, you in love with being modest.
아, 엄청나다 저기.
You a mood body giving interviews. I'm just saying I'm amused, but you ain't even flexing. And you cool, tatted up, couple different vibe, you new and but you ain't even flexing.
우와, 여기 완전히 터널이네, 벚꽃 터널 양쪽으로. 그리고 지금 체크 받으셨어, 아저씨가. <laughs>
아, 이렇게 찍으면 안 된다니까.
And you ain't gotta try too Number one fan inside your plug.
몇 주 이상 소요될 수 있지?
뚜두둥 뚜둥 실물도 없군요.
이 회사 게 좋아?
이제 스펙이나 기술력은 얘가 훨씬 낫지. dual 배터리만 있는 거. 이런 것도 사야 되고 fast charge hub 사야 되고. 아, 근데 실물을 못 봐서 너무 아쉽다. <laughs> 근데 담당 직원 실물도 볼 수가 없네. <laughs> 한때는 내가 이게 진짜 너무 사고 싶어가지고. 와, 근데 진짜 무겁긴 하다.
렌즈, 지렌즈 끼워. 렌즈 끼워.
아, 렌즈 포함 이건 아니고 그냥 body만.
성함하고 연락처 한 번만 적어주세요.
혹시 많이 예약 많이 하셨어요?
빠르면 다음 달, 늦으면 더 될 수도 있고. 예, 잡히는 대로 다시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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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뭐야 표정. 이런 데는 진짜 하루 종일도 있어. 이런 거 막 케이블만 봐도 봐봐.
아, 뭘 못 집에 다 있는데 뭘 봐.
자, 내가 제일 애정하는 이 색깔들을 보라. 한번 보자면 끝도 없으니까 과감하게 포기하고 형광펜만 사가겠어.
와, 이거 형광펜, 와.
이안이 행복할 소냐.
기계 이런 거.
오, 괜찮다. 어우, 이 쿨 톤인데? <laughs> 좋았어. 빠른 결정. 이거 두 개 사겠습니다.
그래? 몰랐어?
네. 아!
반대쪽은 수정이 아니었어.
와, 북라이트가 여기 있었네. 이런 거.
아,
이걸 그렇게 인터넷 찾았을 때 없었는데 이런 것도.
그거 맞네.
근데 난 지금껏 되게 만족하고 쓰긴 있는데 타이머.
그래, 아이, 그래, 됐지 뭐.
이거가
하나 사보고 싶어? 티 껴서 휴대용으로 갖고 다니면 편하겠네, 이런 거는.
그니까. 가격은 휴대용이 아니야.
얼만데?
26,000원. <laughs> 가자, 가자. <laughs> 교보문고 내에 있는 폴바셋으로 왔습니다. 이게 조명이 막 이렇게 위로 직접 떨어지니까 얼굴이 되게 뭔가 이상한데?
아이스크림은 부담 꽤 많아. 아이스크림 같아. 왜? 맛있어?
이야기거리가 어디서 나올까?
이야. 여기는 서울 안 같아.
어.
저쪽 무슨 하동 막 이런 데 있잖아.
아, 이 왼쪽 군락이 진짜 이뻐. 저 산에. 아, 이거 이쁘네.
야, 진짜 하루 이틀 만에 어마어마하게 만개를 했네요. 어제 겨울옷을 좀 정리를 해가지고 지금 이 모양이고요. <laughs> 공연 보러 국립극장에 가거든요. 흰 티에다가 여기 유니클로 crop 셔츠를 입었고요. 여기도 유니클로 배럴 저지든가 저지 배럴이든가 아무튼 그런 이름의 팬츠입니다. 저는 라지를 입었습니다. 이렇게 하고 화장은 차에서 <laughs> 하도록 할게요. 다녀오겠습니다. 아까 막 갑자기 비가 또 오더라고요. 그래서 온도는 지금 20도인데 안에 혹시라도 추울까봐 목도리를 하나 챙겼습니다. 아, 괜찮아, 괜찮아. 아, 괜찮아. <laughs> 그냥 가. 괜찮아. 딩딩딩딩딩. 비가 꽤 오네.
It's not my fault. You've been lying, saying that I took away your peace. Drowning by yourself, now you wanna blame me. Like you have no
자, 다 끝나니까 6시 25분 인사까지 마치고 나왔습니다. 이제 저녁을 <laughs> 먹을게요. 배고프네요. 저희 이태원에 이렇게 공연 끝나고 오면 늘 먹는 베트남 쌀국수집에 왔습니다. 비 오는 날 이렇게 좀 뜨뜻한 국물이 땡기네요. 공연도 너무 재밌게 잘 봤어요. 아, 진짜 앞으로 6월달 걱정이 많이 되네요. 남이 공연하는 거 볼 땐 재밌는데 오늘은 수군가여서 한 3시간 조금 넘어가지고 공연 자체가 아주 즐겁게 재밌게 잘 봤습니다. 그리고 워낙 잘하는 분위기도 하고 아무튼 사람 자체가 굉장히 재밌어요. 그런데다가 이제 재밌는 수군가를 하다 보니까 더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엄청난데?
고기 조금만 줘.
응, 이걸 가져가.
아, 이거 많은데 이거?
또 먹으면 되지.
오?
아, 멋있다.
Baby, it's you. Baby, it's you. Walk out that door, no, yeah. You.